학생 창업기업이 가장 많은 대학이자 최고 경영자 양성의 요람인 한양대학교. 우리 대학 창업지원단 설립 10주년을 기념하고 동문들의 창업 네트워크 확대를 위한 한양 스타트업 서밋이 10일 HIT에서 열렸습니다.
창업지원단은 동문 벤처기업가들의 현장 경험과 지혜를 전수해 준비된 기술 창업인 양성을 위해 지난 2009년 국내 대학 최초로 설립됐습니다. 창업을 위한 교육과 연구, 투자, 네트워크 구축 등 단계별 맞춤 incubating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 학생 창업자와 벤처기업, 동문 CEO 기업 및 초기 창업기업 배출 국내 대학 1위를 기록하는 등 다양한 지표에서 국내 최고의 성과를 거뒀습니다. 김종량 이사장은 창업지원단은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창업가들을 배출해 국가 발전의 큰 축을 담당했다며 앞으로도 기업가 정신이 투철한 한양인의 양성에 또 한 번의 도약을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손용근 총동문회장과 김창곤 한국전파기지국 회장, 최영준 베텍 회장, 윤성태 휴온스글로벌 부회장이 축사를 남겼는데요. 창업지원단의 지난 10년의 발자취를 돌아보며 새로운 미래를 위한 동행을 당부했습니다. 이어서 부동산 직거래 중개 플랫폼과 스마트 안경 렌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6명의 우수 학생 스타트업이 소개됐는데요. 꿈과 열정을 바탕으로 창업지원단의 든든한 지원을 통해 우수 창업가로 성장할 수 있었다는 소감과 앞으로의 포부, 그리고 예비 창업가들을 위한 조언을 전했습니다.
우선 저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꿈을 꾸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굉장히 작은 것부터 한 걸음 한 걸음 계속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10년 뒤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마이크를 잡고 제가 후배들에게 좋은 얘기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기업가 되겠습니다.
창업을 위한 교육과 컨설팅, 경영 지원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된 창업지원단. 대학과 동문의 든든한 지원 속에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할 한양인이 양성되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채널H 천승현입니다.